브라켓도 거꾸로 달아놓고. 이건 뭐니? 왕도 없이. 아, 참 징하다 징. 이 슬라이드 봐요? <laughs> 너무 낮게 되어 있다 이거. 하, 탈 마감 찍고 봐라, 대박이다 진짜. 와, 진짜 시공 클래스가 아주 최고인데. 열을 한다는 게 일단 여기 줄이 느슨하니까 당연히 당기면은, 그리고 여기 뒤집어져 있어요.
예, 예, 예,
요 줄이, 이거 보면 버튼이 요게 뒤로 밑으로 가야 돼요.
예, 예.
바뀌었어요.
어, 그 왜요?
그렇죠?
이게, 음,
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물이 여기 호수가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반대로 꽂혀 있죠. 그죠?
어,
그러니까 이게 하나만 보면 딱 여기 보시면 타일들이 지금 상태 보세요. 이거는요, 이건 일반인이 붙였다고 얘기를 해야지, 일반인도 요즘에는 이거보다 더 잘 붙여요.
예, 예,
전 이렇게 쓰레기 같은 진짜 시공 처음 봐요 진짜. 사람이 쓰레기가 아니라 시공이 쓰레기예요. 시공이. 이거는 이거 갖고 돈 받고 이렇게 한다고요?
어.
이거는 완전히 진짜 이렇게 하지 않아요 저희는.
아, 그러면 사장님은 이런, 지- 이거 고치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좀 이런 것도 하신다고요?
저는 다 해요. 다 하는데 이게 저는 잘한 사람을 좋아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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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,
잘한 사람은 대접해주고 싶고, 진짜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
예,
일 잘하면요 돈 더 줄 수 있어요 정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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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이거 이게 솔직히 영상으로 찍어도요 육안으로 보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.
예. 아, 아,
눈이 진짜 정확한 거예요. 눈이 정말 진짜 제대로 눈이 이렇게 그 엉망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영상으로는 이게 표현이 잘 안 돼요.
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여기 타일 그동안 보면서 이렇게 진짜 엉망인 타일 진짜 처음 봐요, 제가. 이런 거. 이거는 진짜 처음 일 배운 애들 있죠?
예.
갓 타일 배우고 이런 애들도요.
예, 예, 예,
얘네들도 다 이거보다 잘 붙일 거예요, 아마.
예.
그리고 결국에는 타일 개판 쳐놓으니까 여기 마감 치는 사람도 개판이잖아요.
예.
코너스만 거꾸로. 슬라이드바가 이렇게 낮은 데가 어디 있어요? 예? 제 키보다 지금 낮, 낮은 게 말이 돼요, 지금 이게? 상식적으로 걸고 어떻게 치냐고요. 그리고 왕, 커버 짧으니까 이것도 마감 못 쳤죠. 세면대는 보세요. 어떻게 시공했나 이게. 이게 손가락 한, 한 마디가 들어가고 남아요 지금.
아, 여기 이거 어.
그럼요. 지금 애초에 여기 잘못 시공한 거예요 다. 그럼 이런 이제 트랙 부분이나 이런 부분, 밸브 다 엉망이죠.
음.
변기도 마찬가지고요. 변기도 안 봐도 뻔하고요. 변기도 완전히 썩어 있고 지금 타일 봐봐요. 간격, 레지 이런 거. 이게 삼 센티미터 이상이 벌어져 있다는 게 상식적으로 봐요.
그러, 그러니까는 이게 허해가지고 그냥 땡기면은 닦여지지도 않고. 아니, 물론 땡기면은 적더라도 이게 하얘니까는 더, 더 많이 때가 됐어요.
아휴. 지금 여기 뭐 이쪽에 뭐 유가나 이런 거는 안 봐도, 안 봐도 알겠어요. 어떤 상태인지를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덧방을 친 건데 지금 문지방까지 쫙 다 올라왔잖아요.
예.
완전히. 덧방을 한 번 더 친 건지, 한 번만 친 건지, 두 번을 친 건지. 외국 나가지만은 방창이랑 아황창이랑 방창.